시민과 청소년, 전문가들이 원탁회의 심화 워크숍에 모여 10시간 동안 시흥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모색했습니다. 오이도역 2층 대합실에 사회적 경제 제품을 전시 판매하는 스토어 36.5가 문을 열었습니다. 시흥시가 조남동 산림욕장 조성을 위해 북부지방 산림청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상은 12월 넷째 주 시흥 위클리뉴스 주요 소식입니다.
10대에서 60대까지 학생, 주부, 회사원, 수필가, 다양한 직업을 가진 시민과 전문가 그룹 80여 명이 또 한 번 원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오늘 심화 워크숍은 아침 9시부터 저녁 7시까지 장장 10시간에 걸친 그야말로 끝장 토론입니다.
시흥에 살고 앞으로도 계속 살 시민으로서 좀 더 많은 것들을 함께 하고 싶고 더 많은 것들을 이뤄가고 싶은 마음에서 왔습니다.
시는 지난 10월 3번의 권역별 원탁회의에서 드러난 시민 의견을 경제, 교육, 교통, 문화, 지역개발 등 5가지 주제로 분류했습니다. 심화 워크숍 참석자들은 5개 분과로 팀을 나누어 약 7시간 동안 심층 토론을 벌인 뒤 각 팀별 결과 공유를 통해 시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세웠습니다.
원탁회의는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오셔서 진지한 의견을 주셨는데 시민들의 말씀을 명령으로 생각하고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있어 더욱 빛이 났던 원탁회의. 시흥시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시민들에게 길을 묻고 시민과 함께 그 길을 걷기로 했습니다. 사회적 경제제품 판매장인 스토어 36.5가 시흥에서는 처음으로 오이도역 2층 대합실에 문을 열었습니다. 스토어 36.5는 지난 8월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이 공모한 사회적 기업 판로 개척을 위한 판매장 조성 사업에 선정돼 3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았습니다. 오이도점은 76제곱미터 규모로 생활용품과 다과류 등 200여 개의 전국 사회적 경제 제품과 시흥시에서 재배되는 신선한 친환경 로컬푸드를 판매하고 냅킨 아트, 아로마 향초공예 등 지역 주민을 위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 공간으로도 운영됩니다. 지난 23일 능곡동에서 주민과 시흥시 관계자 등 70여 명이 모여 시정 정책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주민들은 능곡동에 청소년 수련관과 주민센터가 필요하다고 요구하면서 능곡고등학교 지원 확대와 능곡초등학교 학급수 증설도 요청했습니다. 시청과 교육지원청 관계자는 주민들과 한자리에 앉아 청소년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청구 내용 하나하나에 대해 구체적인 논의를 벌였습니다.
지난 17일 글로벌센터에서 제4회 시흥시 투자유치 추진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는 올 한 해 동안의 투자유치 추진 상황과 2014년 투자유치 계획에 대해 설명하고 위원들의 자문을 통해 투자유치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였는데요. 특히 시흥시의 전략육성 산업인 자동차 산업과 관련해 심도 깊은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시흥시는 첨단 대기업 등 우량기업과 외국인 투자기업을 유치함으로써 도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흥시와 북부지방산림청이 시흥시 조남동 산림욕장 조성사업 추진을 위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이 조남동에 있는 24헥타르 규모의 국유지를 제공하면 시흥시는 산림욕장을 조성, 관리하게 되는데요. 시는 2016년 준공을 목표로 총 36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산림욕장에는 자연학습 놀이터, 허브가든, 숲체험 관찰원 등이 조성돼 시흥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시흥시에 거주하는 6.25 참전유공자 231명에게 호국 영웅기장을 수여하는 전수식이 열렸습니다. 6.25 참전유공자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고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되새기기 위한 자리였는데요. 기장은 훈장, 포장과 달리 특정한 사건과 업적 등을 기려 수여하는 기념장입니다. 호국 영웅기장은 전쟁 중이던 1950년 10월 한 차례 수여한 이후 정전 60주년을 맞은 올해 63년 만에 다시 수여했습니다. 우리 시의 다양한 공동체 활동 사례를 알아보고 지속적인 마을 공동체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우리 동네 이야기 포럼이 열렸습니다. 파주시 우수마을 공동체로 선정된 똑똑도서관의 사례를 듣고 우리 시가 추진하고 있는 천지인 마을, 여성친화마을, 건강마을 등의 경험도 공유했는데요. 이런 공동체 활동과 주민들 사이의 유대감이 마을을 넘어 도시를 살릴 수 있음을 되새기는 기회가 됐습니다. 시흥시가 미래 시흥 100년을 책임질 청소년 위원들을 위촉했습니다. 이번에 선발된 청소년위원은 지난 11월 시흥시 31개 학교 280명 학생들이 참가한 시흥 골든벨에서 중고등학교 탑7에 든 총 14명의 학생으로 지역사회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내년 한 해 시흥 100주년 기념사업에 참여하면서 청소년의 시각으로 다양하고 참신한 의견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시흥시청 대회의실에 청소년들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우리 지역 초중학교와 지역 아동센터 합창단들이 대회의실 증축 릴레이 공연의 첫 시작을 열었는데요. 시흥의 새로운 문화예술 공간인 시청 대회의실, 앞으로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아껴주십시오. 2013년 마지막 시흥 위클리뉴스 마칩니다. 새해에도 변함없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